형님들 엘에이 이번 판에는 람머스 정글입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게 람머스가 제가 예전에도 진짜 에이피 람머스를 많이 실험을 했었는데 에이피 람머스를 하기에는 좀 아쉬운 점이 사실 이 리안드리의 고통이 굉장히 꿀템이거든요. 왜냐면 이건 제가 몸으로 웅크리면은 저를 때리는 녀석들이 전부 다 이 고통 효과가 묻어요. 하지만 저 아이템은 옛날엔 체력, 체력이 붙질 않은 아이템이었어서 올리기가 너무 좀 리스크가 컸는데 이제는 이 리안드리 아이템이 체력까지 삼백을 올려주기 때문에 에이피 람머스를 아주 즐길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에이피 람머스는 구르기에는 무려, 무려 에이피 개수가 백인데다가 백 퍼센트인데다가 궁극기는 솔직히 에이피 개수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극한의 에이피로 가는 것보다 최강의 가, 아, 잠깐만, 뭐야 카르마? 썩, 카르마 썩은 내가 진동합니다. 아, 미드 리신 괜찮나? 불안한데, 아, 그냥 강타 박아요. <clears throat> 좀 빠른 삼 레벨을 찍고 여기저기 아주 재미나게 관여를 하고 싶기 때문에 강타를 아끼지 않아요. 람머스로 poking 도는 건 미친 짓이거든요. 람머스는 무조건 빠른 삼 레벨을 찍어야 되는 챔피언이에요. 바로 미친 듯이 두껍쪽으로 달립니다. 잠깐, 우리 문도형 너무 힘들어 보이겠다. 다리우스 같은 애들은 저기 점멸 유체가 다 들고 있으면은 솔직히 갱 가가지고 첫, 첫 판을 따내기가 너무 힘들어요. 진짜 타이밍 좋게 들어가는 거 아닌 이상은. 그래서 좀 들어가기 가기가 싫, 싫은 라인 중에 하나거든요. 둘 다 빨피가 아닌 이상. 어차피 문도가 살리는 것 같으니까 일단 top은 유기시키고요. 그냥 기분 좋게 여기서 이걸 먹고 또 블루까지 먹으면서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딱히 갈 데가 없거든요. 여기서 도발 찍어주고 바로 도발 걸어주면서 블루까지 먹으면서 생각합니다. 상대가 그웬이 정글인데 녀석이 아무래도 람머스가 정글이다 보니까 에이디 챔피언은 좀 하기가 싫었나봐요. 그래, 뭐 아다나 박아주고요. 바로 이쪽으로 굴러가서 이 녀석에게 아주 엿을 먹여주고 싶은데 바로 도발 쓰지 말고 좀 보다가 좀 보다가 그렇죠. 이 정도만 해도 주, 어, 보여주나? 리신? 오? 오, 나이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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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 오, 나이스. <laughs> 리신 제법 귀엽습니다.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bottom dive까지 봐줘야 되는데 이즈가 힐이 아니거든요? 아, 이건 라인 클리어가 좀 좋았네요, 상대편이. 일단 너무 기발하지 말고 바로 cornering 우회해주면서 일단 여기서 이 바위게를 먹으면서 다시 한번 각을 봅니다.
그렇죠. 그웬 위쪽 바위를 먹고 있죠. 이러면 사실상 다이브까지는 안 될 것 같고요. 여기까지 집 타이밍 한번 잡을게요. 이 다음에 저는 리안드리의 고통을 갈 거기 때문에 일단 루비 수정 하나 챙겨주면서 이런 식으로 저희 딱딱이 템트리를 다시 올려줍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서 정글 먹으면 되겠죠. 구르기 선마할 거거든요. 도발을 제일 도발을 구르기를 선망하고 그 다음에 도발이랑 W랑 번갈아 가면서 찍을 거예요. 상황 봐가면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저 멍청한 bottom 녀석 다이브 치고 싶은데 지금 그웬이 풀캠 돌고 집에 갔다가 미, 미캠프 돌 타이밍이어가지고 지금 다이브 치는 건 솔직히 좀 별로거든요. 최대한 짠 걸로 굴리면서 게임 해야 됩니다. 아씨, 직구 돌아, 돌았어야 되는데 디테일이 좀 떨어졌죠. 이 다음에 멍청한 탈론 전면 없죠. 잠깐만요. <laughs> 이미 한 대 찾았는데? <laughs> 바로 이렇게 해서 죽여버리고 죽여버리고. 아, 미친놈인가요? 아우, 저의 귀여운 람머르갱이 헤드뱅잉으로 죽입니다. 아, 근데 플래시 좀 아끼고 싶었는데, 아, 근데 이런 건 빨리 잡고 빨리 턴 가져가는 게 이득이라서 뭐 좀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 그다음에 전 솔직히 저 공허 유충을 주고 싶지가 진짜 않은데 다리우스도 안 보이는 거 보니까 뭔가 느낌이 쎄하긴 하거든요. 여기다 핑을 하나 박아놓고요. 지금 치면 제가 봤을 때 제가 먹을 수 있어요. 지금 그게 풀캠 도느라 정신 없거든요. top 저 가면 안 돼요. 저기는 지금 딱 봐도 사장된 라인이에요. 문도가, 문도는 그냥 사리면서 먹으라고 하고, 오, 저기 와드가 박혔네 설마? 저 탈론 이쪽으로 무빙을 살짝 치길래 살짝 쫄았습니다. 요즘에 이 공허 유충을 빨리 먹어주는 게 얼마나 이득인지 모르는 멍청이 그웬이 상대방에 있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저는 공허 유충까지 아주 람머스지만 열심히 챙겨주는 겁니다. 근데 람머스 진짜 공허 유충 개못 먹는다. 그냥 저거 무시할게요. bottom까지 올라왔는데 이미 전 공허 유충을 먹어버렸죠. 음. 카르마가 올라왔는데 잠깐 빼라고 하고요. 잠깐만, 이거 그웬이 설마 이거 먹나? 이건 내 거야, 그웬아. 저 귀여운 람머스를 보세요. 람머스 주제에 지금 오브젝트까지 나름대로 컨트롤하면서 귀엽게 굴러다니고 있습니다.
가지고요. 바로 불러서 레드 먹으러 갈게요. 이 람머스는 굉장히 고점이 높은 람머스이기 때문에 단순히, 단순한 도발 셔틀 콩벌레랑은 느낌이 좀 다릅니다. 일단 미드가 확실히 풀려가지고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육 레벨을 일단 찍는 게 좀 좋아 보이거든요. 그웬이 잠깐 밑캠프 돌 텐데 백 핑 한번 넣어줌으로 인해서 bottom에 경고장을 한번 넣어줄게요. 이게 리안드리까지 나오면은 정글 속도가 좀 확실히 빨라져요. 람머스가. 람머스답지 않게 정글 속도가 빨라지면 설마 탈론 내 정글 들어오나? 육 레벨 찍혔죠, 탈론. 이런 거 정글은 무조건 체크해야 됩니다. 탈론들은 육 레벨만 되면 항상 정글에 들어와서 저 회방 놓으려고 하기 때문에 정글러들은 항상 탈론을 경계해야 됩니다. 지금 좋거든요, 지금. 그웬 일단 동선이 더 전부 다 파악되고 있고, 그웬 지금 블루 먹고 있겠죠? 그쪽에 백 핑 한번 넣어줍니다. 다시 한번 넣어주고. 궁을 배웠기 때문에 저희 귀여운 람머스는 여기서 한번 굴러가도 되는데 그 왼쪽 그웬까지 오면 오히려 좋거든요. 이건 살짝 뺄게요. 한번 터트려가지고 좀 확인한 뒤에 레이스 유령을 먹도록 할게요. 들어가서 보여주나? 아, 까비. 저런 걸 봤으면은요, 다른 챔피언 같았으면 솔직히 좀 가기가 애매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는 귀여운 람머스기 때문에 바로 굴러가줘야 돼요. 이런 건 무조건 먼저 붙어주는 쪽이 이득을 보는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거든요. 그리고 상대는 다리우스는 문도 상대로 빼고 싶지가 않을 테죠. 그래서 제 퍼펙트 람머스가 핑와까지 박아놓은 귀여운 문도 박사를 이런 식으로 가서 슬로우까지 먹였고요. 도발 먹이고 이런 식으로 바로 죽여버리는 겁니다. 플래시까지 뺐죠? 바로 그렇죠. 문도 형님 너무 기뻐하고 계시죠. 저의 크랙 플레이에 문도 형님은 지금 스마일의 미소가 지어진 게 벌써 보입니다. 그 다음에 전 바로 여기서 탈론을 충분히 의식해주면서 잠깐만 이게 탈론이랑 샌, 샌드위치 당할 수도 있... 제발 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 멍청한 놈 맵 리딩이 너무 느립니다. 진작에 보이는데 저걸 당해주는 건 솔직히 개오바였다고요. 저 탈론 같은 놈들은 항상 저런 데서 눈알 굴리고 있죠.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리신형 너무 신난 건 좋겠는데, 어. 한번 리신형 바위게 못 먹게 하는 센스 좋았습니다.
저 바위게를 내가 달라고 하는 건 좀 너무 개오바겠죠? 지금은 형님들 아직 리안드리가 안 나와서 어떻게 보면 제일 힘든 시기예요. 보여주나? 루시안? 루시안 마, 마사지 풍파동 좋아요. 오, 루시안님 분노가 느껴지는 앞비전 좋았습니다. 까비. 일단 스펠 체크 다 해놨고요. 제가 스펠 다 빠진 거 다 봤거든요. 여기서 집에 가지 않고요. 클론 집에 갔기 때문에 여기서 기분 좋게 이 다음 전령까지 먹, 먹으면서 이쪽에서 저희 형님들을 충분히 기분 좋게 해드려야죠. 성광태 그냥 박아버립니다. 제가 먹는다는 확신의 성광태입니다. 어, 잠깐만, 뭐하죠? 미친놈인가요? 이런, 이래서 이런 확신의 섬광탄은 박으면 안 돼요. 그냥 트롤링입니다. 잠깐만, 우리 안 와! 이신 빨리 와! 미친놈인가요? 미친놈이 저를 열받게 하고 있습니다. 빨리 죽여. 와! 아! 미... 바로 이게 저의 패기. 아, 아, 근데 전령 같은 거는 뭐 상대도 좀 먹어야지 희망이 생기죠, 형님들. 예. 너무 맞게만 하면 안 되잖아요. 음. 상대도 뭔가 좀 먹으면서 어느 정도 희망을 좀 품을. 이 다음에 전 바로 태불망을 가요. 전 이번 판에 솔직히 극 에이피 암, 극 에이피 람머스는 솔직히 좀 질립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절 때렸을 때 상대가 진짜 불타버려서 죽어버리는 그런 슈퍼 마조이스트 람머스가 오히려 오랜만에 하고 싶어졌기 때문에 이 다음에 좀 제가 생각해놓은 템트리가 있거든요. 태불망 먼저, 먼저 올리고 말씀드릴게요. 보이시죠? 리안들 들어가는 거? 기분 좋은 리안들이거든. 그 다음에 저는 여기서 렌즈 한번 돌릴게요. 잠깐만, 아니, 이제 혼자서 뭐하죠? 좀 뒤로 그냥 돌아가 버려요, 저는 형님들. 도발 딱 걸어주고 nice perfect play. 저렇게 럭스가 돌아다닐 때는 이즈를 형님들 패놔야지 상대가 진짜 멘탈이 나가는 거거든요. 뭐하죠? 뭐하시죠?
평화가 함께하시.
어, 이거 좀 센데? 하지만 저의 에이피 람머스가 더 세죠. 그웬이 내셔까지 나오고 열심히 알피지를 하긴 했어요. 지금 템 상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웬이 지금 좀 센 타이밍이에요. 저 녀석 나름대로 팀원들의 고혈을 빨아먹으면서 좀 성장한 약간 역겨운 케이스거든요. 자신이 죽어나가든지 말든지 끊임없이 알피지를 한 좀 약간 마스터이 같은 놈이기 때문에 저놈이 지금 센 건 당연한 겁니다.
근데 하필 그애인 게 좀 짜증나긴 한다. 아, 메이지 챔피언이었으면 진짜 훨씬 손쉬운데. <clears throat> 일단 레드까지 먹을게요. 우리 문도 형님은 버티기만 해도 돼, 사실상. 저렇게 난 저렇게 버티는 챔피언에서 잘 버텨주는 것도 되게 귀여워요. 그렇지, 카르마 형. 심심했구나, 카르마 형. 아까 플래시 빼놨어. 편하게 먹어. 음. 그렇지, 먹었지? 그렇지. 음. 이거거든요. 저 형님들 좀 심심할 것 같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가지고요. 용을 칠 테니까 좀 도와달라고 좀 외칠게요. 아, 아, 저 피. 근데 뭐 리안드리 람머스 보여드리진 못했지만 나름 재밌으니까 많이 해보세요. 아쉽지만 좋았습니다.